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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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laughs> 제니 제니 무슨 일이야? <laughs> 제니 너무 슬퍼. 제니 친구들이 제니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구독자도 많이 없고 친구들이 제니를 별로 안 찾아주는 것 같아. 그래서 생각을 했습니다. 제니가 눈물을 그치고 <laughs> 구독자가 천 명이 되면 제니가 구독자 친구들 중에서 열 명을 선정을 해서 제니가 선물을 쏘겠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친구들이 많이 도와줘야 돼. 알았죠? 야, 너 그래서 기분이 안 좋다고 그러고 있었어? 응, 나 기분이 안 좋았어. 기분이 안 좋을 때 뭐가 좋은지 알아? 뭐가 좋은데? 어, 그건 바로바로 쿠키를 만드는 거야. 쿠키? 어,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거든. 어, 진짜? 그러면 오늘 쿠키를 만들어 볼까? 응, 그리고 음료수도 만들어. <laughs> 음료수도? 어, 음료수도 맛있으니까 기분이 좋아질 거야. 그래? 그러면 오늘 친구들이랑 쿠키와 음료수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근데 너 누구니? 어, 나 지난번에 너랑 같이 놀았는데 기억 안 나? 어, 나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너 누구야? 어, 나, 나를 그러면 조만간 만나게 될 거야. 그러면 나는 여기서 이만 뽀로롱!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요? <laughs> 오늘 친구들이랑 제니가 음료수와 쿠키를 만들 건데요. 따란! 이게 뭐예요? 오늘 제니랑 음료수와 쿠키를 만들 거예요, 여러분. 음료수는 여기 보면 지금 봐봐요. 여기 보면 음료수 나오는 것도 있고 맛이 여섯 가지가 있대요. 여섯 가지도 있고 왜 음료수 마실 때 뽀글뽀글 올라오는 버블 있죠? 버블도 만들 수 있다고 그러니까 어, 제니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쿠키도 만들 건데 쿠키도 지금 어, 여기 보니까 쿠키에다가 초콜릿도 얹는 것 같은데 아직 제니가 안 열어봐가지고 어떻게 된 건지 모르니까 우리 같이 오늘 쿠키와 음료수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친구들! 준비됐어요? 뭐라고? 준비됐다고? 알았어. 그러면 제니와 함께 출발! Go go go! 자, 이렇게 다 준비가 됐어요, 여러분. 오늘 할 일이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 그런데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자, 지금부터 그러면 만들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제니가 만들 줄을 몰라. <laughs> 여기에 플라스틱에 물을 일단 먼저 채워줘야 돼요. 그리고 딸기 맛을 어, 만들어야 되니까 가위로, 준비한 가위로 싹둑 싹둑 잘라줍니다. 자, 그리고는 여기에 한 스푼을 넣어요. 한 스푼을 여기에다가 딸기 맛을 넣어줍니다. 이거는 무슨 맛이냐면 블루 라즈베리래요. 블루 라즈베리를, 이거는 콜라예요. 여기다가 섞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제니 생각엔 이거는 젤리가 될 것 같아. 그리고 두 칸이 남았어. 이건 어떡하지?
섞어주면 돼요. 섞어주면 되니까 제니 마음대로 한번 섞어볼게. 자, 콜라를 그리고 딸기를 넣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 스푼이 있어요. 스푼으로 이렇게 저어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여러분 여기에다가 넣을 거예요. 이거는 블루베리. 이거를 이렇게 누르고 꼭 눌러야 돼요. 그래야지 들어가니까 꼭 누르고 쭉 당기면 이렇게 안에 들어갔어요. 보여요? 자, 그리고 이거는 믹스, 믹스 여기서 여기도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또 믹스. 아, 그게 그다음에 콜라, 그다음에 딸기, 딸기. 이거는 이건 딸기. 뽀글뽀글 올라오는 버블을 만들어야 돼요. 그게 바로 여기 피지라는 거예요. 뚜껑을 여기에다가 열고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뚜껑을 닫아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 친구들 지금 제니가 물을 넣어놨어요. 물을 넣어놨거든요. 여기에 이거를 넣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수저로 이렇게 저어줍니다. 잘 섞이게 저어줄 거예요. 잘 섞였을까요? 네, 잘 섞인 것 같아요. 이거는 준비 끝! <laughs> 맛있겠어? 모르겠어. 일단 만들어보고 아, 좀 이따가 맛을 보는 거고요. 자, 이렇게 지금 준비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쿠키를 만들어야겠죠? 자, 쿠키! 쿠키는 어, 일단 이거를 반으로 자르래요. 자, 여기를 반을 잘라서 이거를 여기에 여덟 스푼을 넣었어요. 그리고 물을 네 스푼을 넣으라고 그랬거든요. 자, 이렇게 저어주면 돼요. 여기에다가 옮겨 담아야 돼요. 옮겨 담아 볼까요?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도. 자, 일단 도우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제니는 초콜릿을 엄청나게 좋아해요, 여러분. 그래서 엄마한테 많이 혼났어. <laughs> 근데 오늘은 쿠키를 만드는 거니까 초콜릿을 넣어볼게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 올려볼까요? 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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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롱. 초콜릿이야. 여기도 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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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롱. 초콜릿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헉, 이거는 초콜릿이야. 초콜릿을 여기다가 이렇게 엄청나게 올려야지. 음, 너무 맛있다.
초콜릿을. 그리고 여기도 좀 올려볼까? 이렇게? 너무 많이 올렸을까? 괜찮아. 왜냐면 우리는 초콜릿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올려도 돼요. 대신 엄마한테 많이 혼나겠지? <laughs> 많이 혼나겠지? 자, 이렇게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먹지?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십오 초만 돌리면은 쿠키가 완성이 된대요. 그러면 제니가 전자레인지에 빨리 가서 돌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뾰로로롱. 시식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니가 음료수도 만들었고 쿠키를 전자레인지에 돌렸더니 허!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진짜 맛있겠죠? 음, 이것도 같이 시식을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우울했던 기분을 기분 좋게 해주려면 맛있는 음식이 최고예요. 우와, 제니야, 너가 이거 다 만들었어? 응, 내가 다 만들었어. 기분이 우울할 때는 맛있는 게 최고야. 같이 나눠 먹을래? 아니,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뭐라고? 또 <laughs> 맛있는 거 있으면 친구들이랑 나눠 먹어야지. 아니, 맛있으니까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너 그러면 안 돼! 음, 알았어. 같이 나눠 먹어. 알았어. 너 여기 잠깐 앉아있어, 그러면. 일단 내가 먹어보고 맛있으면 얘기해줄게. 알았지? 자, 지금부터 음료수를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여기에다가 물을 먼저 채우고 이만큼 채우고, 제니는 콜라가 제일 좋으니까 콜라를 먼저 콜라를 하고, 그리고 뽀글뽀글뽀글뽀글 버블이 있어야겠죠? 자, 이렇게 하면 버블이 생겨요. 이렇게 버블이 생겼어요. 제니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 친구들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다 먹었어요. 자, 그리고 쿠키입니다. 쿠키를 아까 전에 전자레인지에 십오 분을 돌렸거든요. 제니가 초콜릿을 엄청 올리고 도우를 엄청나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됐어. 자, 일단 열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빼니까 이런 모양이 됐어요. 자, 쿠키가 이렇게 됐어요. 일단 먹어볼까요? 맛있는지? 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음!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여기에 친구한테 선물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이렇게 빼서 하나를 빼서 친구한테 선물을 하려면 여기에다가 넣어야겠죠? 자, 넣어서 선물을 해주면 돼요, 여러분. 제니야, 소다가 맛있, 음료수가 맛있었어? 응, 엄청나게 맛있었어. 쿠키는? 쿠키도 진짜 맛있었어. 내 건 없어? 이거 있어. 뭐 먹고 싶은데? 이거 나 혼자 다 먹고 싶은데? 너 아까 전에 내가 뭐라고 그랬어? 맛있는 거는 친구들이랑 나눠 먹는 거라고 얘기했잖아. 알았어, 알았어. 뭐 먹고 싶어? <laughs> 줄게. 뭐 먹고 싶은데? 나는 블루베리 소다를 먹고 싶어. 알았어. 그럼 내가 금방 만들어줄게. 잠깐만 앉아있어. 너 앉아있기 힘들지? 머리가 너무 무거워서? <laughs> 자, 랄라 루시피도 이렇게 해서 블루베리 소다가 먹고 싶다고 했으니까 이게 블루베리죠? 자, 이거를 꼭 짜서 버블이 나오게. 자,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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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이렇게 하면 여기에 또 거품이 생겼어요. 자, 거기에다가 빨대를 이렇게 꽂아서. 자, 그리고 너에게 주는 선물이야. 쿠키야. 내가 만들었어. 보여줄까? 자, 맛있겠지? 진짜 맛있겠지? 오, 진짜 맛있겠다. 너도 먹어봐. 자, 많이 먹어. 알았지? 음, 냠냠냠. 자, 소다도 먹어봐. 옴냠냠냠냠냠. 맛있지? 어, 맛있어. 루시피, 고마워. 뭐가? 뭐가 고맙다는 거야? 응, 나 오늘 기분이 우울했는데 너 때문에 맛있는 거 만들어서 어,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진짜? 어, 아니야. 친구끼리는 기분이 안 좋을 때 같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으면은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응, 알겠어. 아까 전에 욕심 부려서 미안해. 우리 다음에도 맛있는 거 만들 때 같이 만들어 먹자, 알았지? 어, 알았어. 친구들, 오늘 제니랑 랄라 루시피랑 음료수랑 쿠키를 만들어 봤어요. 쿠키도 진짜 맛있었고 초, 초콜릿이 들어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 그리고 어, 음료수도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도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맛있는 음식 먹고 기운 내기를 바래요. 알았죠? 아, 그러면 제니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밌고 어, 신나는 장난감으로 찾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면 안 되고 편식하면 안 돼요. 알았죠? 제니랑 약속. 제니는 오늘 그럼 여기서 이만 안녕. 제니 갑니다. 제니 갑니다. 안녕.